할렐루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읽어나가도록 도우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서론에 대해서 함께 살피겠습니다. 이 에베소서 역시 사도 바울이 기록을 했습니다. 수신자는요, 에베소 교회이고요. 자, 에베소는요, 소아시아 지역의 상업 중심지였으며 또 종교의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고대 세계의 일곱 가지 경이로운 것 중에 하나였던 아르테미스 신전이 있었던 곳이 바로 이 에베소입니다. 삼 차 전도여행 때 거의 삼 년 동안 에베소에 머물렀었고요. 바울의 사역으로 인해서 마술이나 우상매매업 자체가 큰 타격을 입어서 에베소의 야외극장에서 소요가 일어나기도 했고요. 이 소요로 인해서 에베소를 떠나게 되지만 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에베소의 장로들을 만나서 작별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밀레도라고 하는 곳에서 작별 인사를 했었지요. 언제 기록되었냐면 주후 육십 년에서 육십삼 년경 일 차 투옥 때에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이 일 차 투옥 때 기록한 네 권의 서신을 옥중서신이라고 하는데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입니다. 기록 장소는 로마 감옥이고요. 무엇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주제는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신자의 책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는 신앙의 모든 것은 누구 안에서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에서는요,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표현이 삼십오 회나 사용될 정도로 이 표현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하고 있고요. 우리의 전 존재는요, 전 인격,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되고 새로워졌다라는 것 기억해야 합니다. 다른 성경에서보다 더 많이 이 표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리스도 안에 성도들이 있고요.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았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 택함 받았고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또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 기업이 되었고 영광의 찬송이 되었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믿어서 예수, 약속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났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안치어지게 되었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서 지음받고 그리스도의 피로 성도가 서로서로 가까워졌고요. 함께 성전으로 지어져 갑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었는데 누구와? 이방인과 유대인이 함께 상속자가 되었고 지체가 되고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 짧게 열여섯 가지 생각해 봤는데요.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되고요. 이 일이 이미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통하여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것들을 여러분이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핵심 구절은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그리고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어떻게에 대한 내용인데요. 신학과 예배가 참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콜리지라고 하는 영국의 시인은요, 이 책은 인간이 쓴 가장 신적인 작품이다라고 고백을 했는데요. 단순하게 교리적인 내용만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니고 삶과 예배가 아울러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 에베소서는요, 회람서신이었을 것이다라고 하는 어, 주장도 있습니다. 많은 고대 사본에 일 장 일 절에 에베소에 있는 이라는 표현이 빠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론에 따르면 어, 바울이 아시아의 교회들에 돌아가면서 보도록 쓴 편지다라는 거고요. 에베소서는 한 지역 교회의 특별한 오류를 고치기 위한 서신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교정이 이루어지기보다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이루어진 일들에 대해서 그 복음의 핵심에 대해서 살피면서 우리가 어떻게 예배로 나아가고 어떻게 삶으로 이어져야 하는가를 잘 기록한 책이기도 하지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요, 예수님 안에서 성숙해 가도록 격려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교회의 문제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기록된 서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교회 공동체 가운데 문제가 없는 것이 가장 좋겠죠. 문제가 없을 때에 그냥 아무렇게나 행동하면 되는 것이 아니고 결국은 우리는 문제가 없을 때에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떠한 일이 이루어졌는지를 알아가면 결국 문제를 예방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골로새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그 편지를 라오디게아에서 온 편지와 함께 읽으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고요. 그것을 통해서 이 서신이 또 회람 서신일 수 있다라는 추측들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일 장 삼 절에서는요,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에 초점을 주십니다. 선물이 뭡니까? 구원이죠. 이 구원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다양한 선물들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명령형 문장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후반부인 사 장에서 육 장은요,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야 할 성도의 책임에 대해서 서른다섯 가지의 지시사항이 나옵니다. 매우 개인적이고 논쟁적인 갈라디아서와는 달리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개인적인 언급은 자제하고 있습니다. 자신에 대해서는요, 두 가지 사실, 감금되어 있고 두 개를 꼴을 보낸다. 이 보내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에베소서를 기록할 때에 어떤 의미로 기록했냐면요, 교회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대답하는 서신으로서, 그래서 숭고한 사상과 풍부한 어휘로 채워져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통하여서 지극히 풍성할 수 있는 신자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고 놀라운 은혜 가운데에서 누리며 살 수 있는데요. 그 풍성함을 알지 못하는, 그래서 그것들 때문에 참 거지처럼 어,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보낸 편지와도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이미 풍성함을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말씀하셨습니다. 본인이 오신 그 이유에 대해서 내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욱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다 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는데요. 이것을 모르니 이 풍성함에 대해서 놓치고 생명만 생각하며 살다가 풍성함은 온전하게 맛보지 못한 채 사는 그런 모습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풍성한 부요한 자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부요한 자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에베소서 읽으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일하시며 역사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이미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통하여서 누리게 되는 그 풍성함들을 온전히 고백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